자, 이번 할 게임은 The Horrors of the Soviet Apartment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주인공은 버려진 아파트에서 서둘러 귀중품을 챙기고 도망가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60초 만에 아이템 챙기고 나오라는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이거 다 챙겨? 자, 지금 백팩, phone, money, laptop, book, book 챙겼어. 책은 왜 챙기는 거야? 이것도 챙겼어. 오케이. TV는 안 챙기나? 아니, 이거 뭐야. shift 버튼이 앉는 버튼이네? 열쇠 필요하고 열쇠도 챙겨서 나가야 되나 보다? 달리는 버튼이 없나 이거? 잠깐만. 아, 여기 열린다. 아, 빨리. 아, 뭐야. 야, 빨리 랩탑 챙겼어. 아니, 이거 갑툭튀 뭐야 이거. 어? 야, 나 엿됐다 이거. 더 이상 열리는 문이 없는데? 폰이랑 머니, 백팩 다 어디 있어? 아, 아이고, 나 엿됐다. 뒤지겠다 이거. 뒤지기 전에 게임 끄고 다시 할게요. 예. 자, 아이템 전부 다 그대로네. 오케이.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 자, 이거 챙기고 그 다음 책 챙기고. 아이템 위치 고정이네. 아이템 위치 고정이야. 서랍 같은 것도 안 열린단 말이야? 근데 나머지 아이템들 어디 있어? 이거 애초에 없는 거 아님? 여기 아까 안 열렸는데? 뭐야? 뭐지? 갑툭튀 랜덤인가? 지금 여기 폰 있다. 여기 아래 폰 있네. 시프트. 오케이. 아래도 잘 봐야겠네. 아래도 잘 봐야 돼. 이제 갑툭튀 안 나오는데? 이제 백팩이랑 여기 뭐 하면 되지? 어두워서. 아니 미친, 이거 시간 안에 어떻게 찾아? 잠깐만. 8, 7, 6, 5, 4, 3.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아무리 봐도 없는데? 도대체 뭐지? 자, 이거 챙기고 포토, 그 다음 북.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아이템? 응? 그래도 뭔가 하나씩 발전하고 있어. 그지? 여기는 이제 어두워서 안 들어가지고 여기 아예 안 열리고 여기도 안 되고 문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 랩탑. 여기 열쇠 있었네. 와, 어두워서 안 보인 거였어. 어두워서. 자, 어두워서 안 보인 거였음. 이거 열쇠 어디 거임? 빨리.
응? 아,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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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쇠 필요하다 했잖아. 여기. 오케이. 아, 깜짝아. 자, 그 다음에 money. 그 다음 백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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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팩. 백팩만 챙기면 돼. 백팩, 백팩. 라이터. 거기 가가지고 바로 어두운 데 들어가서 5, 4, 3, 2. 아, 진짜 마지막 찐막. 자, 바로 갑니다. 오케이. 이제 절대 절대 재접속 안 해. 절대 재접속 안 함. 꼼수 안 부림. 실력으로 깬다. Physical. 오케이. 문 열 때 살짝 좀 아쉬움이 있었어. 하지만 헤매지 않아. 오케이. 아, 깜짝아. 자, 이거 챙기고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 나가서 바로 열쇠까지 챙겼으니까 여기로 바로 get him, get him. 그 다음 money. 그 다음에 lighters. 오케이. 바로 run. 여기 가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서 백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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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팩. 오, 끝! 끝, 끝. Easy, easy. 아, boring. 왜 이렇게 쉬워, 게임? 너무 쉬운데? 그러면은 내 실력으로는 죽는 그런 게 없으니까 일부러 버텨볼게요. 예, 시간 초과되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대기. 어떻게 되는지. 아! 미친 뭐야. 왜 이렇게 밋밋해? 어? 뒤지는 게 아무것도 없었네? 아, 좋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번 할 게임은 Hurtful Guest, 해로운 손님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잠이 오지 않아 한밤중에서 깨어났지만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him! 잠 안 와. Shit. 아, 잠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지금 몇 시야? 응? 지금 12시래. 응? 근데 배고프대요. 뭐 좀 먹어야겠다는데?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어둡냐? 집이? 아니, 이거 어떻게 켜, 불? 여기 너무 어두운데? 아, 오케이. 아, 괜찮네. 응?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괜찮은 인테리어네요. 이 벽지만 빼고. 음? 이건 뭐죠? 조금 마이너스.
야, 지금 뭐야? 어? 야? 뭐야? 괜찮은데? 어? 허허, 이렇게 좋으면 안 되는데 집이. 부러운데. 일단 주방에서 뭐 좀 먹어야 되니까. 어? 아니, 화장실이 두 개나 이렇게. 이거 얼마나 좋아. 딱 집에 와가지고 딱 가려고 하는데 손부터 씻어야지 하면, 아, 맞다. 이거 얼마나 좋은 동선이야. 응? 동선 나이스. 이건 뭐야? 지하야? 지하가 왜 있지? 아, 여기 위에 음식 있네요. 이거 먹으면 되는 건가? 맛있다. 자, 이제 뭐 해야 되지? 가서 자야 되나? 아, living room, 거실 가자, 거실. 이게 영어 자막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네요. 뭐야? 아, TV 보러 나왔구나. 아, 뭐야? 아, 이 늦은 시간에 누가 벨을 누르는 거지? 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왜 안 들어가지죠? 어디 갔어? 뭐냐 이거? 야, 지금 파워가 나가다는데? 지하에 가가지고 파워. 어? 아, 너무 어두운데? 하나도 안 무서움. 이거다. 된 거 맞아? 이제 자러 가자는데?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뭐냐 얘? 왜 우리 집에서 자꾸 상주하는 거야? 응? 일단 불들 전부 다 키자. 아, 이제 쟤 자꾸 왜. 아니, 게임 끝났다고? 뭐 했는데? 아니, 여기서 끝나면 어떡해? 아! 뭐야? 자, 이번 할 게임은 BURIED, 파묻힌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으스스한 지하 벙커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오, 뭐야, quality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Not bad. 여기가 이제 지하 벙커인 모양입니다. 여기서 탈출해야 되나?
아니 왜 나 오자마자 퇴근했냐? 사람들? 어? 나 퇴근 시간에 온 건가? 갑자기 불이 다 나가버렸는데? 아니 나 이제야 들어왔는데 불을 꺼버리네? 뭐야? 나 뭐 flashlight 같은 거 안 주나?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뭔가 작동됐는데? 내가 누른 건 없어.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갑자기 초록색으로 불 들어왔는데? 그냥 길 따라서 쭉 가면 될 듯? 응? 손전등. 그냥 가까이 붙기만 해도 알아서 되네. 여기에 뭐 나온다. 쳐다보라고 놔둔 거겠구만? 응? 점프로 넘어갈 수 있는 거네? 여기 먼저 가야겠지 당연히? 아, 아닌가? 넘어가라고 놔둔 곳 아닌가? <laughs> 결계가 있네? 구멍 났는데 왜 안 들어가죠? 어? 주인공 몸이 더 큰가? 낚시네. 다른 데 먼저 가야 되나 봐. 아 근데 한 번도 안 놀랄 듯 왠지. 여기로도 넘어갈 수 있고. 오케이. 여기에서는 여기다. 아니 뭐가 무서워 도대체? 자, 됐잖아. Easy. 여기가 길? 누구세요? Who are you? 누가 비명 질렀어. 뭐지? 어디로 먼저 갈까? 여기 먼저. 내 느낌이 알려주고 있어. 저기 위에도 뭔가 버튼이 보입니다. 여기 아닌 것 같다. 일단 다른 데 먼저 가자. 그치? 내가 볼 때 잠깐만. 길이 이어져 있네? 무조건 저기 들어가야 되는 거네? 저기에서 뭔가 좋지 않은 분위기가 있는데 가까이 가니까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저거 먼저 해야겠지? 버튼? 근데 이런 것들 왜 있는 거지? 내가 이거 왜 키는 거야? 이렇게 발판이다 발판. Physical. 여기로 넘어가고. 그렇지. 와 여기 여러분들이었으면 한 3시간? 3시간 정도 걸렸을 것 같은 이 physical map이네요. 오케이. Easy. 여기로 가는 건가? 근데 뭐 지금까지 아무것도.
지금까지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맞지? 에이, 하나도 안 무섭네. 뭐 나와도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나 근데 여기서 뭐해? 목적이 뭐야? 이거 버튼들 전부 다 작동시켜야 나갈 수 있는 건가? 어디 문이 열리나 또? 여기 맨 처음에 왔던 구간인데? 어? 아, 위에 이거 3개 키는 거구나. 이대로 탈출이면 에반데? 아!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이런 미친, 그냥 탐험만 했네?
Go get it.
그래. 아, 너무 쉬워. Easy.